어찌 보면 윤태진에게 볼이 맞았든 안 맞았든 그 사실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정심이든 오심이든 심판이 어떤 판정을 내리느냐가 중요합니다. VAR을 보는 심판들이 카메라를 아무리 돌려봐도 확실하게 맞았다, 안 맞았다를 사람의 눈으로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맞은 것 같은데 애매하다라는 영상으로는 맞았다라고 판정을 할 수 없으며 그래서 골킥을 선언한 심판의 판단은 옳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지지 않겠다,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발라드림, 꼭 이기겠다는 아나콘다, 퇴출된 팀 간의 운명적인 매치, SBS컵 1회전 발라드림 대 아나콘다 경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골때녀 골수 팬들이라면 이영표 감독이 오늘 어떤 전략으로 나올지 조금은 예상을 했을 것입니다. 이영표 감독이 맡은 팀들이 강팀을 만날 때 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성용 감독도 아나콘다는 안 무서운데 이영표 감독이 무섭다고 했습니다. 훈련하면서도 경기장에서도 이영표 감독은 아나콘다의 수준으로는 경석이를 못 막는 것을 인정하고 골을 안 먹기 위한 전술을 이어나갔습니다. 아무리 수비만 하더라도 축구라는 게 필연적으로 공격 찬스가 몇 번 오기 때문에 그 기회에 반드시 골을 넣어서 이기고 못 넣더라도 승부차기까지 끌고 가려는 속셈입니다. 아나콘다 선수들도 우리는 공격수가 없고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형 공격수라고 포지션을 설명했습니다. 경기에 들어가니 역시 아나콘다는 전방 압박 없이 수비라인을 아예 내리고 발라드림이 공격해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찾아온 기회는 세트피스로 상대를 괴롭히고 다시 자기 진영으로 넘어와 공격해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자기 진영으로 넘어온 선수들에게는 밀착 수비를 해서 숨통을 조이고 이것이 반복되면서 골때녀에서 늘 볼 수 있는 박진감 있는 분위기는 사라졌습니다. 골때녀를 처음 보는 분들은 이런 재미없는 경기를 왜 보냐라고 하시겠지만 오랜 시간 골때녀 팬이고 양팀의 히스토리를 아는 분들은 살얼음판을 걷는 조마조마한 극도의 긴장감에 즐기는 사람들은 재미 만점, 발라, 아나 팬들은 초조하게 경기를 지켜봤을 것입니다. 세트피스로 득점을 노릴 것으로 예상된 아나콘다도 준비를 많이 하고 나왔지만 발라드림도 여러가지 패턴의 세트피스를 선보이며 역시 공격력은 발라드림이 우위를 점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발라드림보다는 공격 기회가 적을 것이고 그만큼 소중한 공격 기회가 결실을 맺고 골문을 잠그려는 이영표 감독의 의지가 눈에 보였습니다. 몇 번 없는 찬스가 무산될 때마다 너무나 아쉬운 액션이 나왔습니다. 몇 번 없는 소중한 기회에 선수들이 안이하게 플레이를 할 때는 더욱 아쉬운 액션을 보였습니다. 오늘 노윤주의 헤더가 몇 번 나왔는데 오늘 승패와 관계없이 다음 시즌 리그에서는 노윤주의 헤더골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반 초반을 전반처럼만 견디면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아나콘다에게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발라드림은 지난 시즌 챌린지리그에서 무난한 승리를 예상한 신생팀 스밍파에게 0대1로 패했을 때도 최진철 감독의 수비 전술에 경석이가 묶이고 냅다 뛰어만 다니다가 악량원의 한 번의 역습에 결승골을 내주고 골대녀 퇴출의 서막을 알렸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골을 못 넣다가 한 번의 역습에 골로 갈 수 있는 상황으로 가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몇 개월 만에 보는 경석의 콤비 플레이에 의한 멋진 골이 터지고 승리로 가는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이 살얼음판을 걷는 승부에서 선제골이 나오면 분위기가 한쪽으로 급격하게 기우는 것이 보통인데 아나콘다는 흔들리지 않고 팽팽한 균형을 이어갔습니다. 골때녀 리그 짬밥이 쌓인 것도 있고 이영표 감독의 지도력이 선수를 달라지게 한 것 같습니다. 시간을 보니 방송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연장전으로 갈 것이 예상되는 분위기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서문탁의 핸드볼 파울로 얻어낸 페널티킥을 윤태진이 깔끔하게 성공하고 다시 동점이 되었고 남은 시간을 계산하니 연장에 갈 수밖에 없는 시간이라 두 팀이 남은 시간 골을 못 넣거나 한 골씩은 주고받을 수 있겠다라는 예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골때녀 사상 첫 연장전에 들어가고 승부차기까지 갈만한 시간은 아니라서 곧 골든골이 터지고 어느 한 팀은 감격의 쓰나미가 몰려오는 눈물을, 어느 한 팀은 또 퇴출 아닌 퇴출로 슬픔과 좌절의 눈물을 흘릴 시간이 임박한 것 같아서 곧 터질 골든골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긴장 최고조로 집중하며 시청을 하고 있었습니다. 경서와 서기의 폭풍 같은 공격에 골이 들어갈 듯 들어갈 듯 발라드림이 너무 아쉬운 기회가 날아갔습니다. 연장전 종료 직전 경서의 킥인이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는데 들어가기 전에 윤태진이 몸에 맞았다 안 맞았다를 두고 설전이 이어졌습니다. 축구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볼이 선수의 유니폼에 스치고 지나갈 때 소리가 들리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서기가 소리를 들었다고 하는 것은 거짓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볼이 옷에 스칠 때 해당 선수는 스친 느낌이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윤태진이 안 맞았다라고 하는 것도 거짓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서기가 소리를 들었고 볼이 윤태진의 옷을 스쳤다 하더라도 윤태진은 절대 안 맞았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윤태진을 탓할 수 없는 것이 축구입니다. 어찌 보면 윤태진에게 볼이 맞았든 안 맞았든 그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심이든 오심이든 심판의 판정이 중요합니다. VAR을 보는 심판들도 카메라를 아무리 돌려봐도 확실하게 맞았다 안 맞았다를 사람의 눈으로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맞은 것 같은데 애매하다라는 영상으로는 맞았다라고 판정을 할 수 없으며 그래서 골킥을 선언한 심판의 판단은 옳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발라드림이 다음주 승부차기에서 진다면 이 장면이 땅을 치고 아쉬워할 풍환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다음주 승부차기 누가 이겨도 누가 져도 눈물의 바다가 될 승패 결과 여러분과 함께 본방 시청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메카니였습니다.